Nice 성민 good. 그치, 성민 nice. Nice good. 그치.
에 김태현이. 아. 아, 선아 잘 뛴다 근데 안 지치네 얘가. 야,
나이가 하나 금방 더 힘든다.
미쳤나 니 지금 여기서 그래서.
이제 마크 잘 봐줘. 뒤에 성민 뒤. 성민 뒤. 키퍼 머리. 혼자 와, 혼자 와, 혼자 와. Nice.
와 미쳤다. 누가
진짜. 아이고 nice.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마크만 조심하면 돼. 안 되겠다. Nice, good. 사장 마무리해, 마무리.
아. 또
성민 가운데, 가운데.
Nice 컷.
아우 와우.
어, 세션이 막 아프다.
마무리, 마무리.
아우 와우.
이제 올라와줘. 안 끊기게만. Nice.
와 잘한다.
성현이 형 힘든 게 아니야. 축구공이랑.
그러니까 적응이.
뒤로, 뒤로, 뒤로. 마무리해야 돼요, 마무리해야 돼요. 없어요, 뒤로. 아이, 천천히. Nice, 유주 올라와.
오.
이제 보이는 거 그대로. 뒤로, 뒤로, 뒤로. Nice.
우와.
Nice, good.
아, good 수비, good 수비. Nice, nice. 한 번 더. 노랑, 노랑.
쟤 안 나온다며. 성현이 good. 쭉 찔러, 쭉 찔러, 쭉 찔러. 쭉 찔러. 로. 중앙 들어가.
Nice! 아!
아, 유주 nice. 아.
아! 아, 이. <laughs> 아, 잘 봤는데.
좀 더 타이트하게. Nice, 성민 good.
유주 언니가 몇 살이었지? 나랑 6살 차이.
96?
96이면서 나랑 6 대가 몇 살이지? 내가 31? 네가 몇 살이지?
유주 31.
<laughs> 그니까.
유주 30살.
알지, 알지, 알지.
발 맞지 마.
나이 좀 먹어. 23이다.
유주 저랑 나이 평균으로 내고.
8살 차이 아니야?
그밖에 안 남아.
8살 차이네. 맞나?
유주한테
아, 맞네.
걔
아.
21살이고.
8살 차이네.
초등학교 5학년 걔.
네가 무슨 3살?
23이다. 20 중반. 아, 22이랑 23이랑 너무 이제 작네.
너무 창창한 초반인데?
술집 가면은 내보다 나이 많은 사람 없다.
Nice, 성민 good.
아하.
Nice, nice. 하나 뒤에.
금방 지나가는 시간.
아이, 까비. 저기 대표, 뭐야, 팀장 뭐라 해야 되죠?
회장.
아, 회장님이랑 네가 뛰던 거.
몇 살이시?
이제 35살.
원숭이 뛰시네.
오.
근데 잘 뛰신 거 같아.
35.
어?
35.
Nice.
내랑 뛰는 거지.
넌 좀 젊으시다, 그치?
좀
맞지?
내가 이상한 거야. 누가 이상한 거야?
네가 이상.
내가 어디 가면 23살 취급 안 받니?
아, 시끄러. 이쪽 아, 나도. 아,
23이야.
이제 23 됐어.
03년생?
4년생.
4년생.
아휴. 충격.
아, 내 막내 동생이랑 동갑인데.
아, 진짜요?
막내 03이거든.
음.
그럼 늦둥이에요, 막내가?
어, 8살 차이.
와,
와.
대박.
어.
어. 완전 애교쟁이겠다.
아니?
아, 그래? 아, 아닌가.
징그럽다.
아, 그래?
그런 소리 하지 마라.
<laughs> 아, 진짜?
내가 봤어. 막내 봤나? 둘째인가요? 닌 둘째 맞다.
아, 아, 아.
98년생. 아, 나이스.
우와.
이렇게 먹으면 좀 추워지네.
아니,
아니 천천히. 나이스.
운동을 안 해서 선생님. 근육이 빠져서 그래. 좀 운동 좀 해라.
네, 또 웨이트 기다려봐라.
웨이트 좀 해라, 웨이트. 응.
조금 이따 할게.
아니, 빨리 해라. 그러니까 추워지지.
하잖아.
응.
웨이트 하면 돈 든다.
메모 운동 해라.
땀난다.
가지 마라.
아니.
<laughs>
이런 얘기는
자, 할까요? 자, 누가 바꿔? 뭘 바꿔?
키퍼 바꿔.
아, 키퍼 바꿔달라고.
아, 키퍼 바꿔라. <laughs> 잔디먼 같아.
어, 아이고 아이고.
가자.
나이스 패스.
이제 태현이 물어줘야 돼. 태현이 물어줘야 돼.
아, 와우.
태현이 중앙선 넘으면 약간 물어줘야 돼.
악 물면 돼요?
어.
오케이.
앞에서 알짱거리면 돼.
오케이 오케이.
막아요.
못 때리게.
맞을 것 같은데, 내가. <laughs>
아니야, 그 사람 앞에 있으면 니네 있으면 못 차. 내 있으면 차는데.
오케이. 아, 춥다. 와이, 까비.
태현이 한 번 더 먹혔으면 예원이한테 혼났는데.
<laughs> 아이, 까비. 배고프다.
나?
배고파.
깜놀.
참아야 돼. 내일 아침에 먹어.
내 뭐하노?
배드민턴 치러 간댕.
배드민턴?
어.
칠 줄 아나?
어.
나이스.
아, 성현이 형. <laughs>
나이스! 아, 와우.
오, 오, 또 승우. 아이, 성.
아이고. 아우와.
아, 까비.
천천히 접어 접어.
와.
진짜 잘해.
쭉 올라가 주세요. 까비. 그치 그치, 더 올라가, 더 올라가야 돼. 쭉 질러. 중앙 나와줘.
와.
이야, 와, 패스는 진짜.
쭉 올라가줘야 돼. 뛰어 올라, 같이 올라가줘야 돼.
오케이. 이거 하고 끝난다.
나이스.
끝낼까? 막공 한 번 더. 막공.
막공이에요.
끝낼게요.